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여기는 스웨트 이코노미, 스웨트코인의 공식 트위터입니다. 6시간 전에 글이 올라온 게 있는데 해당 글을 번역을 해보죠. 스웨트 이코노미 홈페이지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tokenomics 페이지가 출시가 되었고 토큰에 대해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이 한 곳에서 제공을 합니다. 자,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 토큰으로 반환되는 방법, 그리고 수요와 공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내용을 쭉 일단 훑어볼 텐데요. 개인적인 생각들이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 얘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그냥 가볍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사이트를 클릭을 해보죠. 지금 제 폰이 이게 번역 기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중간에 이게 번역이 잘 안 돼요. 좀 에러가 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한번 그냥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네, 번역이 안 되네요. 첫 번째 보면 스웨트 코인은 당신의 이제 그 움직임을 통해서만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전혀 새로운 방식의 암호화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웨트 코인을 가지고 있게 되면 많은 혜택이 있는데 그것은 staking을 통해 가지고 놀라운 보상을 얻을 수가 있거나 또는 NFT를 적용을 하거나 또는 아니면 스웨트 월렛 앱을 통해 가지고 지금보다는 보다 개선된 기능을 이제 여러분들이 액세스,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oken generation 이벤트라고 되어 있고요. 27일하고 10시간 남았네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9월 13일이 될 것이고 현지 시간 기준으로는 9월 12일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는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B2B와 B2C 거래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와 비즈니스, 그리고 비즈니스와 customer 간의 관계. 예를 들어 스웨트코인을 가지고 다른 법정 화폐로의 교환을 한다거나 또는 이제 그 뭐 crypto와 이제 그 암호화폐와 암호화폐 간의 이제 교환 거래 또는 NFT에 대한 구매 뭐 이런 것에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러나 여기에 transaction fee에 대해서는 얼마 정도가 드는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buy and bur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단에서 일정 부분의 수익의 이제 그 일정 부분의 수익량을 가지고 시장에 돌고 있는 토큰을 일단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 구매한 것을 가지고 소각을 진행을 하거나 또는 아니면 staking 보상으로 여기에 그 지급하는데 사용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자동 소각 장치를 일종의 하나를 좀 둔 겁니다. 자, 이거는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일종의 하나의 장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투자를 통한 이제 보상 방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이제 그 뭐 스웨트 재단이 이제 이러한 수익을 가지고 향후에 staking을 통해서 stable coin 같은 경우나 이제 또는 gift card 그리고 이벤트 티켓 등의 이것을 생성하는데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생태계 개발, 추가적인 확장이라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그 스웨트코인 재단에서 해당 코인을 가지고 어떻게 운용을 할 것이냐인데, 자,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여기는 스웨트코인을 가지고 staking을 통해 가지고 이제 보상을 얻어가는 방식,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아까 말했던 아디다스나 아마존, 나이키와 같은 브랜드 있는 상품권을 가지고 좀 더 싸게 구매를 하거나 이제 또는 구매를 하거나 또는 이벤트 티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포츠 이벤트나 또는 이제 콘서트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가 되겠죠. Stable coin. 뭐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한 USDT, 가장 많은 전 세계 가장 많이 이제 분포가 되는 USDT나 그 또 두 번째인 USDC 코인으로 이제 stable coin으로 발행 이제 지급을 하는 것. 그리고 NFT 게임. 나중에 이제 wallet 앱을 통해 가지고 NFT 게임을 이제 접근을 이제 액세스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token generation 이벤트 이후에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이제 이 TGE가 끝나고 나면 이 NFT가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이 NFT를 가지고 상대방 유저와 이제 경쟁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걷는 것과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1대1에 진행을 해서 상대방이 이제 투자한 코인을 내가 가져오는 것으로 이렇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스웨트 코인이 이제 여기서 이제 교환이 될 때 일종의 이제 그 또 다른 장치로 만약에 한 개의 코인을 가지고 올 때 일부 이제 수수료가 이제 뭐 0.1, 10% 정도는 재단에서 가져가고 그 수수료를 받고 소각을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웨트 코인은 인플레이션 구조가 아닌 그 반대이다라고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일종의 상식 수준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내용이고, 자, 여기서부터는 자, 개인적인 의견이 담깁니다. 자, 그 홈페이지가 그냥 바뀐 게 아닐 겁니다. token generation 이벤트를 앞두고 스웨트코인 재단에서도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큰 고민을 했을 겁니다. 라이트 페이퍼를 기준으로 보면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나서 2022년까지는 1억 6,700만 명의 유저를 끌어들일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재단 측에서는. 그러면 이 1억 명이 넘는 인원이 스웨트코인이 이제 시장에 노출이 됐을 때 가격적인 부분에 어떻게 작용을 할 것이냐. 자, 너도 나도 이것을 가지고 다른 암호화폐를 교환이나 이런 것들 시도를 하겠죠. 그러면 1억 명들이 가지고 있는 이 코인 양이 시장에 쏟아져 나올 때 공급이 수요보다는 공급이 월등하게 앞서니까 가격적인 부분은 폭락을 할 것임이 분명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하나의 얘네들이 장치를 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진행을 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아까는 수요는 그렇게 진행을 했고, 자, 스웨트코인의 공급입니다. 자, 스웨트코인은, 자, 여기서 기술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스웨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을 낮추고, 그 다음에 그 인플레이션을 낮추고, 그 다음에 순환적인 공급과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운용을 한다. 이런 메커니즘을 이제 도입을 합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토크 TGE에 대한 lockup입니다. Lock drop이라고 되어 있는데, token generation 이벤트에서 10%에 대해서는 잔금이 해제가 되고, 나머지 90%는 24개월 동안 lock-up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1000개의 코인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현재 가지고 있는 1 스웨트 코인은 나중에 token generation 이벤트 이후에 1 스웨트와 동일한 비율로 교환이 됩니다. 그러면 1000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10%만 잔금 해제가 돼서 100개만을 가지고 이제 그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나머지 900개는 2년 동안 이제 분할해서 이렇게 이제 900개는 분할해서 이제 지급이 된다. 자, 그러면 1개월당 37.5개 정도만이 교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장치, 토큰에 대한 가치를 또 방어하기 위해서 이 토큰에 대해서 이제 그 소각도 진행을 한다. 여기 3.2 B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3. Billion이 10억 개니까 32억 개가 되는 셈이겠네요. 그러니까 32억 개를 이제 한다. 뭐 이제 이거 3.2억 개만 이제 유통을 시킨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 token generation 토큰 전체량의 15%만 유통을 시킨다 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제 커뮤니티가 소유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웨트 코인의 이제 여기 이제 이 표를 보면 앞으로 가면 갈수록 스웨트 코인을 버는 것은 점진적으로 줄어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진행이 될 때까지는 1000스텝에 1 sweat 코인, 1 sweat를 얻을 수가 있는데, 내년부터는 그 1000보당 0.33개의 스웨트 코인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 3000보당 1개의 코인을 얻을 수 있는 것과 같고, 2024년이 되면 1000보당 0.19의 sweat를 얻게 되니까 약 대략 한 5000보당 1 sweat를 얻게 된다. 그리고 여기 2027년부터는 16,000보당, 그리고 2032년이 되면 5만 보당 이제 1 sweat를 얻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의 표를 보시면 그래프가 이것을 말해주는데, 여기에 1000보당 내가 sweat를 minting하는 채굴되는 이제 주조되는 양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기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프는 아주 급격하게 떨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것을 이런 장치를 둔 거는 그 lockup 기간도 두면서 새롭게 생성되는 이제 코인도 획득하는 양도 주조되는 난이도를 이제 상당히 어렵게 해놓음으로써 코인의 가치를 높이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소각 진행을 또 따로 한다. 여기에 40억 개의 이제 스웨트 코인을 소각을 하기로 또 약속을 했다라고 돼 있고, 이를 통해 가지고 스웨트 코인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도 방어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트 코인의 언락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되어 있는데, 자, 항목별로 여기 보면 일단 요 airdrop 그래프를 일단 여기 따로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처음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첫 스타트는 여기서 이렇게 되고, 나중에 여기서 꺾이는 시점. 자, 이때까지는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는 매달 이제 그 일정 부분을 가지고 24개월 동안 이제 나눠 가지고 지급이 되니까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거고, 이 시점부터는 이제 그래프가 여기서 일자입니다. 그냥 수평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가 24개월까지가 lockup 기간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드맵입니다. 자, 로드맵에서도 보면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이제 되고 나면 이때에 이제 코인의 가치가 어느 정도 이제 좀 윤곽이 나올 것으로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이번 연도에 스웨트를 가지고 이제 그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교환은 힘듭니다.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그 coming 다가오는 달부터입니다. 이때가 이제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자, 2020년에서 2024년도에 그 phase 3 단계에 보면 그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나 중앙 CEX 거래소의 이제 상장에 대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라이트 페이퍼를 기준으로 보면 2023년도에 사실상 일어나는 일이라고 이렇게 라이트 페이퍼는 그렇게 기술을 하고 있고, 홈페이지는 그래서 뭉뚱그려서 2020에서 2024년도라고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스웨트를 가지고 교환이 되는 시점은 2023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어찌됐건 개인적으로는 다 똑같은 이제 다른 거는 다 이제 비슷한 말이고 알고 있는 것들이고, 요것이 가장 핵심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스웨트코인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스웨트코인에 대한 가치가 도대체 얼마 정도가 될 것이냐인 건데, 자, 이러한 장치를 둬서 이것이 좋은 부분으로 작용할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제 추정할 수 있는 값은 있죠. 자, 스웨트코인에 이제 우리가 그 걷고 운동하는 그 앱을 열어보시면 스웨트의 지금 인플루언서라고 보면 여기에 이제 40달러라고 이렇게 표기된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교환할 때 비율이 350개의 스웨트를 쓰고 40달러를 획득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여기에 1스웨트의 가치는 0.1달러와 맞먹습니다. 자, 그러나 이것에 대한 또 지표가 이렇게 있고, 과거에는 어떤 상품을 구매를 하는데 거기에 스웨트코인의 가치는 0.05달러로 책정이 된 적도 있습니다. 상품을 구매를 했을 때는요.
자, 그래서 인플루언서의 금액은 0.1달러, 그리고 상품으로 했을 때는 0.05달러의 과거 이력은 있었다. 자, 그러면 이번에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되고 나면 어느 정도의 가치가 될지는 대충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만 담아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token generation 이벤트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또 공식 공지를 통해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시죠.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